그날 이제 경기 전에 감독님이 이제 김휘집 선수한테 했던 말이 요즘 이제 밸런스가 너무 좋다. 오늘 그리고 이제 홈런이 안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오늘 나올 때가 됐다.
네. 네.
이호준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네가 홈런 못 치면은 내가 <laughs> 내겠다.
네. 아. 창원 NC파크와 가장 가까운 언론사 경남도민일보가 만듭니다. 엔팍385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네, 박신입니다.
오늘은 또 아주 알찬 소식으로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네, 그 전에 제가 요새 달리기를 못하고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회사 그 1층에서 올라가는데 어떤 선생님께서 혹시 달리시는 분 맞죠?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네, 맞습니다 하면서도 양심에 너무 찔려가지고 네, 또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저의 살은 원상복구가 됐습니다. 네, <laughs> 다시 새 마음 새 뜻으로 제가 또 다이어트를 시작해보겠다는 말씀 중대한 발표 먼저 해드리고요.
빠르네요, 이게. 네.
네, 그리고 저희 또 BNK 경남은행과 저희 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동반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희 BNK 경남은행 항상 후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 정보는 4연패 후에 감독과 주장이 한 말은, 이거 이제 기분 좀 그래도 좋게 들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후반기 투수 운영 계획. 이거는 일단 제가 너무 궁금하네요. 저희가 앞에 방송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알 텐데 넉넉 잡아 4선발 정도까지만 우리가 후하게 쳐줘도 그 뒤에 승수가 좀 계산이 안 됐단 말이죠.
그렇죠. 예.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이 하이라이트네요. 김주원 전경기 출장 배경과 그 이유는, 이거 질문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laughs> 혹시 보셨어요? 질문 들어온 거?
네, 저도 몇 번 봤습니다.
네네. 제발 감독님한테 좀 물어봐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는데 허심탄회하게 답변해 주셨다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렇지 않았을까 싶네요.
직접 듣고 오셨잖아요.
네, 네, 받아들이시는, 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편이다. 네. 네네. 인정은 하시고, 어쨌든 전경기 출장한 거는 사실이고 거기에 대한 감독님이 생각, 좀 어떤 생각이신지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또 짜투리까지 김휘집 홈런 예언, 더그아웃에서 파이팅 넘치는 안중열, 그리고 고승환 화요일 콜업 예정 소식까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을 꼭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 이번에 방송은 또 저희 팬분들 궁금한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호준 감독님과 독대를 하고 왔다고요.
네, 일요일 경기 때는 제가 또 기회가 돼가지고 감독님과 이제 같이 1대1로 얘기를 들었던 내용을 오늘 좀 여러 가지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좀 관심을 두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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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는 그럼 기사가 안 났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 혼자 이제 들어와서 들은 내용이니까 다른 데서 들으실 수 없는 또 알짜 내용이 오늘 가득가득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수입 당하고 4연패였단 말이죠. 이때 이제 감독님과 인터뷰를 했는데 좀 어떤 말씀이 나왔나요?
4연패 끝나고 이제 인터뷰를 했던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일요일 경기에 취재를 갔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4연패 뒤에 다시 2연승을 한 뒤에 인터뷰를 했고요.
네. 아, 네.
그때 이제 뭐 제가 질문을 이제 4연패 때 좀 어떤 얘기가 있었느냐 이렇게 드려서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어떤 말씀을 했다고 하나요?
그때 이제 감독님도 뭐 특별하게 얘기를 하셨다기보다는 좀 선수단 미팅을 한번 하기는 했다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했던 얘기가 후반기 들면서 감독 스스로도 그렇고 또 선수단의 선수들도 그렇고 확실히 좀 힘이 많이 들어갔다는 게 느껴졌다라고.
아, 힘이 많이 들어갔다.
네, 그렇게 좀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거는 결국에는 전반기를 5할로 마치면서 어떻게 보면은 당시에 5위와 한 경기 차이였거든요.
아, 네.
그래서 거의 이제 다 잡았다.
네.
잡고 역전이 가능하다라는 이제 그 가시권에 좀 들면서 선수들도 좀 평소랑 다르게 힘이 더 들어갔던 것 같고, 감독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선수들한테 뭐 따로 쓴소리나 그런 얘기를 잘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그 4연패 기간에는 그런 좀 쓴소리도 본인도 하게 되고 좀 마음이 어떻게 보면은 더 좀 평소와 다르게 생각했던 게 많았다.
네. 네.
요렇게 이제 그 4연패 기간 한번 되돌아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평소대로 일단은 좀 최대한 하는 게 중요하겠구나라는 것 좀 다시 한번 되새겼다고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선수단에도 비슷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평소 하던 대로 하자 그 얘기와 함께 더운 날씨라는 게 결국에는 NC 선수들만 더운 게 아니라 상대 선수들도 분명히 이제 더운 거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제 그 더운 날씨에도 경기장을 찾아주시는 팬들이 있다라는 거를 좀 계속 상기해야 된다.
네. 네. 네.
이런 메시지를 이제 선수단에 줬다고 하더라고요.
상승세에서 이제 5위가 가시권에 보이다는 상태에서 브레이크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뭔가 희망과 우리 되겠다라는 그런 좀 마음과 약간의 투지, 그런 좀 들뜸 이런 게 들어가면서 오히려 더 좀 평정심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만들어졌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좀 감독님은 좀 우리 하던 대로 해보자 라는 좀 조언이 들어간 거고, 더위도 이제 우리만 더운 게 아니라 다 똑같은 조건이다 라는 말씀해 주셨군요.
그렇죠. 네.
저희도 지금 더위와 지금 상당한 싸움을 벌이고 있거든요.
네.
지금 땀이 송골송골 맺히신 게 <laughs> 보이는데, 아무래도 지금 저희 홈구장에 무풍 에어컨이 지금 도입이 좀 시급한 게 아닌가.
음,
저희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이 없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있는데 이 바람 소리가 좀 영상에 들어가면 어쨌든 저희가 청각 위주의 컨텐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게 오래 들으면 불편하실까봐 땀을 흘리면서 하고 있는데요.
네.
무풍 에어컨이 좀 이렇게 도입이 된다면 제가 시원하고 <laughs> 쾌적한 환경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회사가 볼 수 있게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연패 중간에 제가 잠깐 또 인터뷰 들어갔을 때는 감독님께서 하시는 말이 네, 네, 네.
네. 네. 이건 그 더 전이죠. 실제 연패하고 있을 때.
그래서 연패 당시에 이제 3연패 했을 때 들어갔을 때 이제 얘기를 했던 게 뭔가 약간 시즌 초로 다시 돌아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3연패 때. 네네네네. 네.
지금까지 이제 팀을 만들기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왔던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이제 안 나타나다 보니까 이게 시즌 초에 NC가 3월, 4월에 성적이 좀 안 좋았잖아요.
시즌 초? 네.
그 시기로 좀 돌아가 버린 것 같아서 좀 감독님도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다라는 얘기를 하셨고요.
네네네. 네.
그 이후에 어쨌든 이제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좀 선수단을 좀 똘똘 뭉치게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박민우 선수도 코멘트가 있다고요?
네, 비슷한 얘기를 이제 박민우 선수도 했고요.
관련해서?
일단은 선수단에 역시 박민우 선수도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감독님과의 또 비슷한 취지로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네.
일단 연패라는 게 어쨌든 한 시즌을 치르면은 당연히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연패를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
네.
그리고 최소한 창피한 플레이는 나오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던 이유가 어쨌든 이제 더운 날에 팬들이 또 시간과 돈을 들여서 경기장, 야구장을 찾아주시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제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야 되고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또 다시 반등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이게 결과적으로 어쨌든 다시 3연승을 하면서 확실히 좀 분위기를 좀 많이 전환을 했다라고 보이고요.
네. 네.
감독님이 또 이제 하셨던 얘기가 하나 있긴 한데 이제 요거는 조금 이따가 투수 운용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떡밥을 던져놓고, 예, 이제, 네.
네. 생각해보니까 투수 운영과 관련된 내용이기도 해서 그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스킬이 많이 늘었는데요.
네.
네, 지금 끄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조금만 있으면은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알겠습니다. 후반기 투수 운영 계획. 저도 아직 내용을 확인 안 해가지고 어떤 말씀 해주실지 너무 궁금한데 좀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로건 라일리 신민혁은 그대로 간다고 봐야겠죠?
그쵸. 그대로 가야 되고 선택지가 없습니다.
네.
그 세 명은 그냥 죽으나 사나 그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문제가 되는 게 4, 5 선발인데, 지금은 이제 목지훈 선수가 좀 띄엄띄엄 해서라도 계속 로테이션을 돌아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이준혁 선수도 그렇고 김녹원 선수도 간간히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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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제 후반기에는 이 4, 5 선발 자리에 이제 목지훈 선수도 계속 들어가고 김녹원, 이준혁 선수도 계속해서 좀 꾸준히 활용할 계획이다, 이렇게 감독님이 밝히셨고, 다만 이제 전반기 때와 조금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후반기 같은 경우에는 세 선수 같은 경우 특히 좀 실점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투수 운영을 하겠다라고 밝혔는데, 그게 이제 뭐 어떤 의미냐면은 선발로 이제 등판을 했을 때 초반부터 좀 난조를 보이면서 대량 실점으로 이어지는 경기가 후반기 몇 경기 초반에 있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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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지훈 선수 같은 경우.
네네. 그러니까 이제 완전 초반에 강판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그런 강판을 하더라도 실점을 기준을 세워놓고 3실점이라든지 아니면 4실점 이상을 하게 되면은 이닝이나 투수에 관계없이 바로 다음 투수로 교체를 하겠다라고 밝히셨고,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목지훈 선수나 김녹원, 이준혁 선수가 등판하는 날에는 아예 이제 불펜 계투진이 빨리 몸을 풀고 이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을 준비하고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네네. 네. 교체 기준을 세우겠다. 그러니까 이닝 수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기준에 지금 딱 그게 되면 바꾸겠다.
그쵸.
그 말씀을 하신 거고.
네, 기준을 정해놨지만은 지금 그 이닝 어떤 순간이 승부처라고 판단이 되면은 또 그 기준에 관계없이 또 선수를 일찍 교체를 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네.
어쨌든 이제 이 투수 운영의 핵심은 후반기에는 지금 이제 남은 경기는 한 경기도 허투루 보내지 않겠다 라는 얘기를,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전반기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을 그래도 조금은 이제 지켜보는 모습이 있긴 했었거든요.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한 선수가 5실점 이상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 이제 지켜보면서 선수가 어떻게 하는지도 이제 봤었는데, 후반기는 이제 남은 경기가 이제 50경기 조금 넘게 남은 만큼 경기에서는 실점을 좀 최소화해서 지금 NC 타선이 또 나쁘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따라가는 방향으로 경기 운영을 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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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선수별로 이닝 수나 실점 점수를 정해두고 거기에 도달하면 이제 과감하게 교체를 하겠다라는 거 하나랑, 그 기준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승부처라 판단되면 더 빠르게 교체를 가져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실 만한 게 지금 시즌 끝날 때를 상상해보면 한두 게임 차가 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크잖아요.
그렇죠. 네.
5위라고 가정을 하면. 그래서 한 게임도 사실 버리면 나중에 봤을 때 너무 후회하게 되는.
굉장히 소중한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결국에는 불펜이 버텨주냐인데 체력 문제가 조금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그 불펜진이 어쨌든 지금 NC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활용하겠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투수 운영, 그 투수 교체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제 계획은 로건이나 라일리, 신민혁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제 1, 2, 3 선발이 등판하는 날에도 물론 이제 기존의 4, 5 선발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지켜보고 믿어주겠지만은 이 1, 2, 3 선발이라고 하더라도 좀 그 타이밍이 됐다 싶으면은 교체 타이밍을 이르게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네네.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라일리 선수가 충분히 잘 던져줄 거라는 믿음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르게 또 난조를 보일 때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계획을 세워두셨다 라고 얘기를 할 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남은 경기는 매 경기 총력전을 펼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뒤에 4, 5 선발뿐만 아니라 이제 1, 2, 3까지도 좀 이르게 교체를 단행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그래도 1, 2, 3에서 좀 이닝을 먹어줘야 뒤에 4, 5가 원활하게 좀 그렇게 좀 총력전을 벌일 수 있으니까 좀 어떻게 될지 관건인 것 같고, 그러고 보니까 전반기 때 좀 감독님이 다양한 투수들을 많이 썼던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죠?
네, 맞습니다.
평소에 못 봤던 선수들도 한 번씩 올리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게 좀 이렇게 이제 뒤에를 좀 불펜을 많이 소진을 하면서 게임을 잡겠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으신 게 아니었을까라는 좀 생각도 해보고요.
네.
어쨌든 플랜대로만 가면 좋겠다. 부상이 없어야 된다.
그렇죠.
네.
예. 일단은
체력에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부상이 따라오기 때문에 몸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네요.
네네.
박신 기자가 이제 이 얘기 들었을 때 좀 어떤 생각을 했어요?
지금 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서는 최선의 선택지가 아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후반기에 NC 불펜이 워낙 좋기 때문에 김진호 선수도 공이 너무 좋고 류준혁 선수도 제 공이 본인의 모습을 좀 되찾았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공이 되게 좋거든요.
네네네. 네네. 많이 이제 안정적이게.
꼭 승리조가 아니더라도 제 공이 좋고 빠른 선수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NC에 지금 한정된 선수단 자원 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또 최선의 방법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김주원 선수 전경기 출장 여기 대해서 이제 감독님이랑 얘기를 좀 나누셨는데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까요, 이거는?
일단은 김주원 선수가 다 아시다시피 이제 지금 전경기 출장 92게임에 나간 상황인데요. 지금 보면은 제 리그에서 전경기 출장했던 선수가 NC를 빼고는 키움의 송성문, 롯데 레이예스, LG 박해민, 한화 노시환, 삼성 디아즈 이렇게 5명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거기에 이제 김주원 선수가 6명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그 팬분들 중에 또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질문 드리면 지금 키움 송성문 선수부터 해서 김주원 선수까지 정경기 출장인데 게임 수는 지금 조금씩 다르단 말이죠. 차이가 많이 나는데 NC는 지금 경수 자체가 작은 거죠, 지금.
그렇죠. 네. 네네.
네네, 지금 6경기가 차이가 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경기 출장인데다가 또 지금 포지션이 유격수이고, 그리고 타수는 1번 타수입니다.
네. <laughs> 힘든 건 다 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laughs> 네네.
타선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수비 부담이 가장 많은 제 포지션과 타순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 이슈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감독님께서도 이제 그런 거는 당연히 이제 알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수비 같은 경우에는 김주원 선수가 확실히 이제 가장 좋을 때보다는 움직임이 조금 떨어진 것은 분명히 사실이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뺄 정도는 당연히 아니다 라고 봐야 될 건, 원래 이제 그 기준치가 이제 김주원 선수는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 기준에 봤을 때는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게 감독님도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감독님이 이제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그럼에도 기용을 하는 이유, 이게 이제 <laughs> 지금 핵심인데, 네, 이유가 뭔가요?
맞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이제 몸 상태에 크게 문제가 없다. 부상도 당연히 없을 뿐더러 트레이닝 파트에서 체크를 했을 때 크게 출전을 못할 정도의 몸 상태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출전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네. 라고 이제 이호준 감독님이 말씀하신 거죠.
네.
네네네.
이호준 감독이 이제 저희가 저번에 한번 전해드린 것도 있긴 한데, 이호준 감독이 이제 경기 전후로 김주원 선수는 이제 아주 철저하게 체크를 하고 있다.
네네.
문제가 있냐 없냐 경기 출전할 수 있냐 없냐 이거를 체크를 하고 있고, 그 체크를 했을 때 트레이닝 파트에서는 문제가 없다라는 보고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김주원 선수를 이제 출전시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두 번째로는 어쨌든 이호준 감독의 또 방향성 그리고 신념도 분명히 여기에 녹아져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게, 일단은 이호준 감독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이제 경기에 나가서 자기를 증명하는 게 프로 선수라면은 받아들여야 되는 숙명이다, 이렇게 좀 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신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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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경기 출장을 해서 자기 모습을 보여주고 또 커리어를 쌓아간다는 것 자체가 선수로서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또 중요한 하나 요소다, 이렇게 또 말씀을 주셨고요. 어쨌든 지금 김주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30개가 가까워지는 도루 개수부터 해가지고 도루가 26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뭐 커리어 하이는 넘어섰고 이제 큰 문제가 없으면 30개 정도를 찍지 않을까 싶고요.
네. 지금 도루가 몇 개죠? 네. 정확히 26개. 네. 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안타도 이제 거의 100개 가까이, 95안타를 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타도 이제 100개 넘게 올라갈 것이고, 지금 이제 득점 페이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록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김주원 선수는 전경기 출장을 하면서 되게 좋은 기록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리그 초반보다는 지금 점점 이제 중반 후반으로 다다르면서 성적이 좋아지고 있다 라는 것을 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 김주원 선수 스스로도 좀 더 한 단계 성장한 게 아닌가 라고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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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뭐 FA가 된다면은 그런 것도 분명히 이제 또 좋은 평가 항목으로 여겨질 수 있기 때문에 몸 상태에 문제가 없으면은 이호준 감독은 이제 지금처럼 계속 선발로 내보낼 계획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팀 선수단 안에서도 뭐 감독, 감코진이든 선수들 사이에서도 어쨌든 김주원 선수를 좀 NC 미래 주축으로 키우려는 올 시즌에 약간 그런 분위기도 있잖아요.
그럼요. 예.
올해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김주원 선수를 키워내서 NC 한 축을 확실하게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선수를 키우겠다라는 분위기도 감지가 되고 있고, 물론 너무 잘하고 있는 선수지만 경험치를 더 먹이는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이제 근데 날씨가 좀 더워서 그게 좀 이제 <laughs> 걱정이긴 한데 체력적으로 다친 곳은 없지만, 네, 그래서 팬분들이 많이 좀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려, 하실 수밖에 없는 거는 맞죠.
네, 체력이 떨어지면 부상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철저하게 그런 거는 좀 관리를 하고 있다, 감독님이 말씀해 주신 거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전경기 출장하면서 본인도 좀 깨닫는 바가 많을 것 같기도 해요, 이번에.
네. 그렇죠. 아마 전경기 출장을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몸 상태부터가 이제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 몸 상태가 체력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스윙이 늦는다든지 이런 걸 이제 스스로 가장 잘 느낄 거기 때문에 그런 좀 부족한 점은 결국엔 시즌 끝났을 때 다음 시즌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한 플랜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또 한 단계 성장하는 좋은 경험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온 선수는 자기 커리어 평균은 한다라는 그 계산이 분명히 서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김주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 자기의 평균을 좀 올려놓는 과정이지 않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김주원 선수가 잘 이겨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합니다.
네. 하지만 어쨌든 부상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김주원 선수마저 빠지면 이거 진짜 큰일 나거든요.
안 되죠. 네.
유격수 자리 꼭 지켜주셔야 되고, 어쨌든 걱정하니까 팬분들이 이 질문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팀에서도 좀 부상 안 당하게 예의주시하고 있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뒤에는 짜투리라고 가져온 세 개네요.
네, 짜투리 지금까지는 좀 이제 주요한 내용 먼저 전달드렸고, 지금은 이제 약간 재미삼아 또 듣기 좋을 내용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일단 먼저 이제 김휘집 선수가 지금 주말 금토 경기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치면서 좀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줬는데, 그 만루포를 쳤던 날 인터뷰를 제가 보니까 이호준 감독이 홈런을 칠 거를 예언을 했다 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아. 네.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보다 보니까 김휘집 선수가 만루포를 치면서 1루를 돌 때 그 방망이로 누군가를 이제 가리키고 있는 게 중계에 잡혔는데, 그 이제 가리키는 거는 이제 감독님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날 이제 경기 전에 감독님이 이제 김휘집 선수한테 했던 말이 요즘 이제 밸런스가 너무 좋다.
네. 아. 네. 아. 네.
오늘 그리고 이제 홈런이 안 나온 지 좀 됐기 때문에 오늘 나올 때가 됐다.
네. 네. 보통 팬분들이 야구 보면서 하는 말인데 이번에 좀 칠 때 됐다.
칠 때 됐다, 터질 때 됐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날 이제 이호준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네가 홈런 못 치면은 내가 사표 내겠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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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강하게 이제 <laughs> 아주 강한 멘트를 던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메인인데 지금? <laughs> 네. 네.
그래서 김휘집 선수가 방망이로 가리킨 게 내가 너를 살렸다, 요런 의미지 않겠느냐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 김휘집 선수도 이제 인터뷰 때 그 감독님 또 인터뷰 보셨나 봐요.
아. 네. 네.
그래서 보는데 이제 김휘집 선수가 감독님이 예언을 했다라고 할 때 약간 머뭇거렸 게 있었다고 감독님이 말을 하면서, 그때 이제 사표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한 것 같다, 김휘집 선수가.
네, 네. 아.
그러니까 자체 <laughs> 검열을 하지 않았겠느냐, 그런 얘기를 또 좀 농담 삼아 하셨고, 아주 흐뭇하게 감독님도 이제 바라보셨다라고,
아. 참았네. 아. 네. 아. 네. 근데 감독님 또 예언이 대단하시네요.
연장 계약을 덕분에 하게 됐다, 이런 <laughs> 우스갯소리를 하셨습니다.
네. 근데 감독님은 못 봤다고요, 이거?
예, 그거는 이제 감독님도 이제 그 타구를 막 지켜보느라 <laughs> 정작 이거는 못 보셨고, 그러면서 아, 이게 본인도 이 감독이 되면서 시야가 많이 좁아진 것 같다, <laughs> 그런 또 농담을 하셨습니다.
아, <laughs> 그쵸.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안중열 선수 소식을 또 간단하게 가져왔는데요.
네.
안중열 선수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팀 내에서 두 번째 포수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한 주에 한두 경기 정도 선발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안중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시즌 전에는 세 번째 자리 포수 정도로 역할로 좀 여겨졌던 선수인데, 그렇죠.
네. 박세혁 선수 다음으로.
그러니까 이제 김형준, 박세혁, 안중열 이렇게 세 번째 포수라고 봤었는데, 또 시즌 중반에 박세혁 선수가 또 허리 부상으로 이탈을 하면서, 아이고, 예.
네네네. 네네네. 아, 우리 광고주님이 네, 저희는 BNK 경남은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어가 주시죠.
네, 그래서 박세혁 선수가 중간에 이탈을 하면서 안중열 선수가 콜업이 됐고, 안중열 선수가 또 제2포수로 제 역할을 잘 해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박세혁 선수는 어쨌든 지금 몸 상태는 뭐 준비가 됐다라고 하는데, 안중열 선수가 지금 두 번째 포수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감독님 입장에서도 잘하고 있는 선수를 내려가지고 또 이렇게 선수 사기나 선수단의 사기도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했을 때 안중열 선수를 현재로는 제2포수로 좀 생각을 하고 기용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네. 네.
안중열 선수가 볼 배합이 이제 굉장히 좋다, 감독님이 생각하실 때는.
네.
그러면서 이제 팀이 좀 안 좋았을 때 선수단이 다 좀 많이 처졌잖아요.
네.
그때 유일하게 감독님의 따봉을 많이 받은 선수가 안중열 선수다.
<laughs>
더그아웃에서 이제 볼 배합이 좋으면은 막 이렇게 따봉을 날리신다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어쨌든 또 더그아웃 분위기를 좀 많이 이끌어가는 선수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안중열 선수가 뭐 연차나 뭐 나이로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보면 중고참에 가까운 선수인데도 파이팅이 굉장히 넘치고 선수단의 이제 분위기를 좀 이끌어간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감독님도 이제 경기를 중간중간 보시면서 더그아웃도 한 번씩 쓱 이렇게 보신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안중열 선수가 굉장히 파이팅 넘치게 막 기합도 불어넣고 있고 선수단 이제 박수도 엄청 강하게 치면서 분위기가 좋을 때나 뭐 처질 때나 분위기를 좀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려고 굉장히 애쓰고 있다라는 게 감독님 눈에도 보였다 말씀을 주셨고, 감독님이 선수 때나 코치 생활 NC에서 하실 때나 그런 선수가 이제 몇 명 있었는데 지금 이제 코치로 있는 지석훈 선수 그리고 또 모창민 선수가 이제 선수 시절에 그런 파이팅이 이제 고참임에도 엄청나게 컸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안중열 선수가 지금 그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있는 것 같다라고 또 한마디를 덧붙여 주셨습니다.
네. 저희 스캠 갔을 때도 안중열 선수가 파이팅을 엄청 크게 했거든요. 와, 막 공 좋아 좋아 막 이렇게 하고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 하는데, 저는 포수들은 원래 다 저렇게 사기를 끌어올리나 보다 이렇게 했는데 꼭 그런 건 아닌가 보네요.
그쵸, 그쵸. 그렇죠.
안중열 선수 스타일이군요, 이게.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이제 그런 역할을 잘 해주는 선수인 것 같다라는 게.
네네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고백을 하자면, 안중열 선수가 어느 경기였지? 올라와서 점수 내면 이기는 상황이었는데 타석에 안중열 선수가 딱 올라오길래, 지금도 그런지 타율이 1할 때, 그렇나?
1할 안 됐었죠, 그때쯤이면.
아무튼 엄청 타율이 안 좋을 때였어요. 그래서 경기 졌다. 근데 결승타를 딱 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경기인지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그때 진짜 제가 소리 지르면서 봤던 기억이 나네요.
네.
그리고 또 중요할 때 쳐주니까 안중열 선수도 되게 훈 선수 인터뷰를 하는데 좀 뭉클하더라고요. 네, 올해 또 이렇게 기회를 잡아가지고 1군 무대에서 결승타까지 치면서 이제 선수들한테 이제 같이 이렇게 환호도 받고 하니까 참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네네.
앞으로 좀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고승환 선수 콜업 예고, 화요일 내일이네요.
네, 이호준 감독이 지금 이제 C팀에서는 고승환 선수를 좀 눈여겨보고 이르면은 내일 좀 콜업을 해서 1군 경기에서 한번 지켜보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지금 제 기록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특히나 이제 최근 한 세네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거의 4경기를 봤을 때 4경기에서 안타를 지금 7개 쳤으니까 이제 뭐 한 경기 빼고 다 이제 2안타 이상을 치면서 굉장히 타격감이 좋은 상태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 홈런도 하나 또 치면서 지금 이제 좀 타격감이 올라왔을 때 1군에서 좀 한번 보고 싶다라고 또 얘기를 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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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포지션이 어디죠?
네. 고승환 선수는 지금 이제 외야수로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손아섭 선수가 또 부상이기도 하고 해서 한번 올려서 보지 않을까 싶고, 지금 이제 퓨처스에서는 총 51게임 나가서 52안타, 5홈런, 타율 3할 6푼 1, 2, 그리고 OPS가 0.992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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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처스를 씹어먹고 이제 콜업되면 어떤 활약을 보여주느냐, 네, 그런 또 관전 포인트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선발 출장할 거라고 보시나요?
뭐 한 경기 정도는 선발로 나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역시 또 저희가 홈 경기를 하니까 정보의 퀄리티가 너무 높았는데요. 이게 하루에 이렇게 몰빵이 되면 안 되는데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이번에 NC 야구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 네. 아, 아닙니다.
네, 다음 주도 또 저희 꽉꽉 채워서 또 팬분들이 원하는 정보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죠. 저는 달리는 아저씨 김연수 기자였습니다.
네, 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